우리 민주당은 지난 이십 년간 권역별 비례대표제를 주장해왔습니다.
자유한국당은 국회의원 숫자를 이백칠십 명으로 십 퍼센트 줄이고 비례대표제를 완전히 폐지하겠습니다. 패스트트랙은 사상 초유의 입법 쿠데타, 헌정 파괴입니다.
네, 여러분 보셨다시피 지금 이제 선거제도 어떻게 개편할 것인가 여기에 대해서 의견이 좀 분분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직 비례대표 출신 국회의원입니다. 장하나 전 의원, 이렇게 소개를 하는 게 어떤지 모르겠습니다만 장예찬 시사평론가 함께 나와 계십니다. 어, 고맙습니다. 두 분 첫 출연이시죠?
네, 반갑습니다.
네, 처음입니다.
예, 뭐 소감 같은 거 있으십니까 혹시?
어, 김제동 씨 실물이 미남이셔서 깜짝 놀라고 있습니다.
예감이 좋습니다 오늘.
자주 불러달라는 뜻이에요.
<laughs> 예, 예감이 좋습니다.
네.
예, 뭐.
네, 저도 이하동문입니다, 그러면.
<laughs> 알겠습니다. 아, 얘기 길게 하지 말자로 받아들이겠습니다.
예.
빨리 본론 들어가자. 쓸데없는 얘기 하지 마라. 예, 알겠습니다. 아, 오늘 어제 오늘 두 어, 원내대표 연설이 있었습니다. 뭐 앞으로도 또 원내대표 연설이 있겠지만 어떻게 보셨습니까?
일단 오늘 나경원 원내대표 연설은 사실 그 좀 개인적으로 충격과 공포였고요.
음,
좀 어안이 벙벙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서두에서 언급하신 것처럼 대한민국 그 칠십 년 대한민국 정부 역사 언급할 때부터 이제 그 상당히 보수적인 이런 역사관, 안보관 이런 것들을 그 예상을 했는데 예상을 뛰어넘는 내용들이었고, 또 하나 이제 그 특히 뭐 미세먼지라든가 환경 이슈 그리고 청년 이슈 이런 것들 얘기한 좀 지난 정권의 어떤 잘못에 대한 그 상당히 그 뻔뻔한 태도 때문에 전 십구 대 때 또 일을 했었고요.
음, 음, 음,
그때 박근혜 정권이었고요.
네,
어, 그래서 많이 화도 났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어떻게 보셨습니까?
그 저는 사실 오늘 김정은 위원장의 수석 대변인이다 이런 외신 보도를 인용하면서 화제가 됐었는데 여기에 대해서 개인적으로도 좀 과한 표현이 아니었나 싶었어요. 그렇지만 민주당이 현장에서 막 들고 일어나서 의장석까지 가고 또 이해찬 대표가 추후에 이미 천구백팔십팔 년에 폐지되고 이천십오 년에 위헌 판결을 받은 국가원수 모독죄를 언급하면서 오히려 일을 더 키워준 게 아닌가.
음,
나경원 원내대표의 몸값을 더 부풀려준 격이 됐다.
음,
그래서 나 원내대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더라고요. 이렇게까지 커질 논의는 아니었다는 생각이 좀 들고요.
음, 음, 네,
이로 인해서 어제 있었던 더불어민주당 홍영표 원내대표의 연설이 너무 묻힌 게 좀 아쉽습니다. 그 연설 보게 되면 대기업이나 공공부문 근로자의 임금을 좀 이제 동결하자.
음,
그리고 탄력 근로제 확대 이런 이야기들이 있었습니다. 기존의 여당이 노동계 목소리 너무 많이 듣는다는 야당의 반발이 있었는데 기업의 애로사항도 적극적으로 반영해준 대단히 의미 있는 연설이었다 생각되는데 오늘의 사건으로 인해서 홍영표 원내대표의 연설이 묻힌 점도 개인적으로는 많이 아쉬웠습니다.
음, 예, 알겠습니다.
뭐 두 분이 잘 들었으니까 어, 나경원 원내대표가 개인적으로 좋아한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입니까?
오늘 이 국회 본회의 끝나고 나오면서요. 의원들이, 동료 의원들이 박수를 보내줬어요.
예.
한국당 의원들이. 그러니까 만면에 미소를 띠고 두 주먹을 이렇게 불끈하면서 굉장히 격앙된, 이제 고무된 모습을 보이더라고요.
네. 네.
사실 외부의 평가는 국민들 몫이지만 한국당 내부에서는 이번 발표로 인해서 당내 지지층을 결집시키는 데 분명한 효과가 있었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알겠습니다. 어, 뭐 원내대표 연설은 여기까지, 이야기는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고, 어, 자유한국당이 오늘 들고 온 것이 선거제 개혁 중에서 비례대표를 완전 폐지하자였습니다. 어, 좀 예상을 뛰어넘는 제안이었다, 이렇게 지금 보는 게 여러 가지 사람들의 시선인 것 같은데요. 이거 어떤 수입니까? 그러니까 어, 어떤 주장인가요? 저희들이 얼핏 들어서는 어, 잘 모르겠거든요. 예.
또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뭐 논란을 키우기 위한, 그러니까 그 사실은 뭐 현실 가능성이 많이 떨어지지만 그래도 이렇게 정말 논란이 이후에 후폭풍이 큰데요. 그런 노림수도 있었겠고 무엇보다도 지금 다른 이제 뭐 민주당뿐만 아니라 뭐 바른미래당, 평화당 해서 지금 선거제 개혁을 하자고 하고 있잖아요.
음. 예.
연동형 비례도 얘기하고 있고 한데 이제 네, 그렇죠.
정의당까지.
정의당까지. 그래서 오늘 이 비례제 완전 폐지나 의석수 줄인다는 건 이제 그 논의는 우리는 안 해라고 이제 그 쉽게는 뭐 파토를 냈다. 그러니까 뭐 이제 그 논의 참여 안 하겠다고 아주 강하게 선언을 한 것이죠.
어.
그러니까 이제 패스트트랙이 아까 그 참고 자료에서 뭐 헌, 무슨 위헌, 뭐 헌, 쿠데타 이렇게 얘기하는데 정말 놀랍고요.
네. 네.
저렇게 이제 아, 한 그래도 제일 야당의 원내대표가 국민들을 앞에 두고 아무 말이나 이렇게 해서 될 일은 아니지 않습니까?
근데 패스트트랙이 헌정, 그러니까 국회법에 언제 만들어졌습니까?
국, 아, 국회법에 있는 것이죠. 예, 국회법에 있는 것이고 있는데 이게 그 국회 선진화법 하면서 저도 뭐 언제인지 기억이 뭐 십구 대 때 했었고 그때 다 같이 만들었던 거죠.
네. 네. 네.
그때 그 패스트트랙이 없었을 때 일방적으로 한 게 아니라 다 같이 이렇게 만든 법인데 뭐 이제 와서 그게 뭐 위헌적이라고 얘기하는 것도 좀 그 문제지만 어쨌든 지금 이 자유한국당 입장은 선거제 개혁은 이제 우린 안 하겠다고 아주 강하게 못을 박은 것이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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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 비례대표를 없애겠다 이거는 얼핏 듣기에 사실 저희들이 그냥 듣기에는 어 우리가 직접 뽑고 이렇게 비례대표 맨날 공천 자본 일어나고 있는데 이거 안 하면 좋지 않나 이런 생각이 얼핏 그냥 무의식적으로 들 수 있거든요. 에, 어떻게 보십니까? 그럼 저도 이렇게 뚝 들었을 때는 그럼 뭐 우리가 다 뽑으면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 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또 어쨌든 국회의원 의석수를 삼백 석에서 이백칠십 석으로 줄이겠다는 것.
네.
지금 뭐 다양한 여론조사들이 있지만 대체적으로 국민들이 국회의원 하는 일이 뭐냐면서 의석수 줄이는 데는 좀 환영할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아마 그런 국민적 지지에 일단은 좀 기대해보겠다는 계산이 있었던 것 같고요.
네.
실제로 비례대표제를 전면 폐지할 생각 없을 겁니다. 이 뜻은 장하나 의원님 말씀해 주신 것처럼 적어도 이번 국회에서는 선거제 개혁과 관련된 협상을 안 하겠다, 이런 강한 비토성 발언이라고 저는 보고요.
아. 어.
비례대표제에 관련해서 공천부터 여러 가지 문제들이 많은 것은 사실이지만 비례대표 제도가 없었다면 예를 들어서 장애인분들, 또 여성분들, 또 정치 신인들이 국회에 진입하기가 훨씬 더 어려워지게 됩니다.
음. 예를 들면 이 비례대표제를 통해서 진출한 정치 신인이 누가 있습니까?
저는 꼭 한 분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게 십구 대 국회 새누리당의 이자스민 의원 소개해드리고 싶은데요.
아, 아, 아.
이제 필리핀 이주 여성분이시잖아요.
예.
이런 분이 지역구 선거에서 당선될 확률은 낮은 게 사실이기 때문에 다양한 국민들의 민의를 반영하는 데 있어서 저는 비례대표제의 의의가 충분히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네, 그럴 수 있겠네요.
나경원 원내대표가 비례대표로 입성을 하셨었죠. 그러니까 그 오늘 <laughs> 참 저도 헷갈리는 게 얘기를 들으면서 아 정말 비례대표 없어야 되나라는 마음이 살짝 한 삼 초 들었습니다.
음.
그 원내대표 연설을 보고 영 점 삼 초 정도.
삼 초요? 예.
왜냐면 근데 그 아까 뭐 장애인이라던가 그러니까 왜 이자스민 의원도 또 이제 그 어떤 뭐 이제 귀화한
음.
그렇죠. 네.
어, 네, 이, 그 외국인이기 때문에 그런 분들의 참정권을 보장하는데 뭐 거의 유일무이한 제도인데 또 하나 돈이 문제죠.
예.
이제 저도 그 이십 대 때는 낙선을 하고 또 경선에서 떨어졌거든요. 저는 본선도 나가보지도 못하고. 근데 주변에서 그러면 다음에 나가냐 말하냐 이제 요새 아주 많이 질문을 받아요. 그러면 그냥 저는 이제 선거 비용이 선거구별로 뭐 일억에서 이억까지 뭐 이렇게 좀 차이가 있는데 그 이억 돈이 없어서 사실 뭐 간다고 이게 선뜻 말을 못 한단 말이죠.
음. 음. 음.
그랬을 때 뭐 제가 또 비례할 건 아니지만 저처럼 돈이 없는 사람들도 정치를 해야 되잖아요. 그죠?
예.
그런데 지금같이 최소 이억은 있어야 되고 플러스 알파 더 있어야 된다고 하면 국회가 부자들에 의해 독점되고 있죠, 사실.
음.
근데 문제는 이제 현재 비례들이 그래서 그런 서민을 대변하고 있느냐.
네.
근데 거기에 대한 불만이 있는 건 맞는데 그렇다고 비례제를 없애면 진짜 부자들만 하겠다.
거기에 대한 불만이 있어서.
이렇게밖에 안 되는 거죠.
아, 아, 그러니까 이, 이 취지는 좋으나 지금 취지대로 운행이 되고 있지는 않으나 그렇다고 해서 이걸 폐지하면 정말로 나와야 될 사람들이 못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보시는 거군요. 근데 그러면 비례제를 폐지하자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이유는 뭘까요? 그냥 간단하게 좀 얘기. 이 수의 의미는 뭡니까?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요. 이 비례제 막상 폐지하자고 하고 국회의원 줄이자고 하면 한국당도 당황할 겁니다. 어, 이게 아닌데? 그러니까 당장 이렇게 발표를 한 데에는 국회의원 의석을 줄이는 데 대한 국민적 인기를 등에 업고 우선 한국당의 지지율을 높여보자.
음. 네.
그러면서 국정 장악권을, 주도권을 가져보자는 심산인 것 같고요.
예.
선거제 합의가 결국에는 이달 중순까지 패스트트랙 안 올리면 다음 선거는 현행 제도로 치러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최소한 다음 선거까지는 현행 룰을 그대로 가져가자.
음.
이런 뜻으로, 네.
지금 이 비례대표하고 현역 의원의 숫자를 그대로 유지하고 그렇게 던져 그렇게 하고 난 다음에 어차피 지금 이게 될 가능성이 없어 보이니까 이대로 하는데 다른 안을 내놓은 거다 이렇게 보시는 거군요. 알겠습니다. 패스트트랙 처리 두 분은 찬성하십니까? 어떻게 생각해요?
하, 어렵습니다.
예, 예,
저도 그 오늘 나경원 그 원내대표 얘기 중에 좀 뭐 아예 그냥 하나도 동의 안 되는 거는 아니었어요. 거기에 밀실공천 이런 얘기를 한단 말입니다.
음. 네.
그러니까 왜 사람들이 이제 의석수를 줄이는가 또는 비례를 없애야 되는가에 대해서 이유를 밀실공천이라고 해요.
음.
실제로 십구 대 때 새누리당의 현영애 의원의 경우에는 비례였어요. 새누리당 비례였는데 그 공천 비자금, 뭐 요, 그러니까 공천 헌금 관련해가지고 임기 못 채우고 그 낙마된 적이 있어요.
음.
어, 그렇기 때문에 그런 기억들이 국민들한테 부정적으로 작용하고 있는데, 그러면 본인들이 이제 밀실공천 이제 안 하겠다 해야지 정상적인데, 그러니까 비례, 뭐 비례를 없애자거나 그러니까 의석수 줄이자는 거는 밀실공천 자체나 뭐 계파 싸움은 갖고 가겠다는 거죠.
음.
사실은 개선해야 될 거는 밀실공천이지 지금의 어떤 뭐 비례대표 제도라든가 뭐 의석수 뭐 현재 이런 게 아니잖아요.
음. 제도가 아니다.
하고 저희가 사십팔 년도에 그, 그 제헌의 때 있지 않습니까? 그때 이백 명입니다.
예.
그때 인구수는 이천만 명이에요.
예.
그러면 인구 십만 명당 국회의원 한 명꼴이고요. 뭐 훨씬 더 시민에 가까웠다고 봐요. 지금 오천만 명 인구가 넘었는데 삼백 명 돼 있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점점점 시민하고 멀어지고 어 이제 옆으로 멀어지는 게 아니라 위로 올라가잖아요. 상전이 되고 그러기 때문에 의석수를 지금 더 줄인다는 거는 특권을 공고해야겠다 이렇게 들려요.
예. 아, 알겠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시민분들 의견도 한번 들어보도록 하고요. 어, 시간을 많이 드릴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짧게 말씀해 주신다면.
저는 개인적으로 연동형 비례대표제 도입이나 비례대표 확대에는 찬성합니다만 그렇다고 패스트트랙으로 이 문제를 제일 야당과 협의 없이 진행할 문제는 아니다.
예. 음. 음, 음.
선거의 룰을 정하는 문제인 만큼 아무리 늦어져도 합의를 해야 된다. 그리고 지금 국민을 우리가 생각했을 때 국민 한 사람 한 사람 피부에 선거제 개혁이 정말 와닿는 절박한 문제인가?
음. 예.
이게 국회의원 그들만의 중요한 이슈는 아닌가 이런 질문 던지고 싶고 굳이 이번 국회가 아니더라도 이 논의의 불꽃을 계속 살려서 다음 국회로 넘겨서라도 좀 점진적으로 해결해, 해결해 나갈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음. 음. 그러니까 사실은 이게 굉장히 중요한 문제인데 사람들의 입장에서 다가오게 지금 정치권에서 오히려 자기들만의 이야기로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측면이 있어서 좀 안타까운 측면들이 있긴 있죠. 그죠? 그, 그런 측면으로 말씀. 그래서 아마 시민분들의 생각을 좀 한번 들어봤습니다. 거리로 나가서 한번 들어봤거든요. 같이 한번 들어보시죠.
너무 국회의원에 대해 좀 많은 대우를 받고 있는 게 아닌가.
너무 많으면 또 의견도 충돌이 많아지니까 좀 줄이는 게 낫다고 생각을 해요.
늘리는 게 더 좋긴 한데 뭔가 좀 더 많은 의견을 수렴할 수 있을 테니까.
아, 제가 비례대표제는 잘 몰라서.
정당의 성향이라든지 그런 걸 보고 투표를 하는 거니까.
연동형 비례대표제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자유한국당도 일단 국민들 중에 지지하는 분들이 있고 그러니까 그 당도 같이 해가지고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감정적으로 보면 이렇습니다. 어, 확 줄여가지고 한 세 명만 있어도 <laughs> 되지 않니? 어, 그러니까 너무 많다. 어, 그리고 일을 안 하지 않냐? 어, 이런 감정이 있는 겁니다, 지금. 어, 어떻게 보십니까? 국회의원 줄면은 들어가는 세금도 줄고 좋지 않냐? 이런 의견들이 많습니다. 어떻게?
뭐 일단 지금 국회의원 정수 늘리자는 정당들도 뭐 세비라든가 기타 경비는 줄이자, 그러니까 동결을 하자 이렇게들 얘기를 하시죠. 국민들, 국민들의 그런 정서를 아시니까요.
그러니까 딱 정리하면 지금 만약에 국회의원 정수를 사백 명, 오백 명으로 늘리더라도 또는 두 배로 늘리더라도 지금 들어가는 국민의 세금 그대로 하고 세비 같은 거 줄이고 지원비 줄여서 일하는 사람들은 늘리고 연봉은 동결하자 이런 걸로 받아들이면 됩니까?
네, 그런 주장들을 하고 계십니다.
예.
왜냐하면 시민 정서를 모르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더욱 반가운 것 같아요.
음. 예.
근데 이제 그 뭐, 뭐 다 좋다 이렇게 표현을 하시는데 아까 시민분들 중에 한 분이 이제 다양한 의견 얘기를 하셨단 말이에요.
음. 네.
국회의원을 지금 뭐 삼백 명 그 이상 두자는 건 국민들도 계층별로 지역별로 뭐 성별별로 너무 바라는 게 다 제각각인데 그런 다양한 의견 때문에 국회의원을 수백 명씩이나 두는 겁니다.
예.
근데 지금 현재 국회가 어 뭐 연령도 너무 높고요.
음.
이제 오십오 점 오 세이고 그러니까 이십, 삼, 사십 대 유권자가 전체 오십 퍼센트가 넘는데 실제 국회에서 차지한 비율이 너무 적단 말이에요.
직업의, 직업의 대표성은 더 떨어져 있죠?
그렇죠. 뭐 농담 삼아 뭐 과거에 십구, 뭐 새누리당은 검사당이고 민주당 변호사당 이럴 정도로 너무 법조인 위주이니까 사람들이, 그러니까 저도 뭐 예전에 사법고시 지금 이렇게 어떤 로스쿨 많은 분들이 그렇게 공부 다 잘해보고 이러지 않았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 나를 대변하기엔 너무 나랑 다른 사람들이 거기 있단 말이에요.
네.
재산도 평균 재산이 사십삼억이에요, 현재요.
예.
그러면은 그 좀 그분들도 이제 이렇게 없는 사람들 모르겠지만 우리도 사십삼억 가진 사람들이 어떤 생활을 하는지 모르잖아요. 그런 면에서 정치 효능감이 많이 떨어졌고 지금 이거는 의석수를 줄이냐 마냐가 아니라 어떤 사람이 국회의원 할 수 있느냐인데 비례는 그래도 가난한 사람들도 갈 수 있는 그래도 유일한 숨구멍.
예. 네. 지금.
그렇죠.
예, 그리고 숨구멍이 될 수 있다.
저도 지금 국민 여론과는 좀 반하는 이야기일지 모르겠지만 국회의원 늘어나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예. 음.
제가 국회에서 일을 해보면 국회의원 한 사람에게 주어진 권한이 너무 많습니다.
음.
단순히 뭐 세비라던가 보좌진 말하는 게 아니라요. 국회의원 한 명이 감시하고 감독하는 예산이 수천억 원에서 수조 원입니다. 근데 지금 국민들이 국회의원들 능력 없다고 비판하면 이 능력 없는 한 사람이 이렇게 많은 예산을 감시하고 감독하게 둘 것인가.
음. 음.
최대한 사람을 좀 늘려서 그 대신 월급도 줄이고 권한도 줄여서 더 많은 사람들이 이런 예산을 관리하게 됐을 때 한 사람이 가지는 특권은 오히려 줄어들 수 있다.
음.
그러니까 여기에 대해서도 저는 국회가 당장 일 년 안에 이 부분을 국민적 설득하기는 힘드니 인구 비례에 맞춰서도 사실은 우리가 지난 국회와 비교해보면 국회의원 한 사람이 커버하는 국민의 숫자가 점점 더 늘어나고 있거든요.
음. 음. 예.
그 말은 내 목소리가 국회의원에게 전달되기 점점 더 어려워진다는 뜻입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국회가 국민적 공감대를 좀 얻는 그런 설득 작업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잘 알려줘야 된다. 그러니까 돈이 더 들지 않는다. 어, 세금 더 넣지 않겠다. 다만 국회의원 특권을 줄이고 국회의원 숫자를 내리는 것은 특권은 줄이고 일거리는 더 많이 시킬 수 있다. 뭐 이렇게 그러니까 좀 그런 방향으로 가야 된다. 이런 의견이시고.
그렇죠.
앞으로 근데 그런 방향으로 갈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연동형 비례대표제. 근데 지금 어쨌든 지금 사당 그리고 원내 제일 당과 원내 제일 야당과 지금 의견이 갈리는 상태니까 전망은 어떻게 보십니까?
글쎄요, 저는 이번 국회나 삼월에서는 특히나 힘들 거라고 보여지고요.
예.
그러나 오당이 이제 선거제 개혁에 대한 합의를 했을 때 연동형 비례제 도입하면서 원포인트 개헌, 권력 구조 개편을 동시에 하겠다. 여기에 대해서는 한국당도 찬성 입장을 밝히고 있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내각제 도입도 사실은 국민 설득하려면 굉장히 많은 세월이 걸릴 일입니다만 어쨌든 한국당을 끌어들이기 위해서는 대통령의 권한을 조금 더 나누는 방식으로 그러한 분권 논의까지 하게 된다면 다음 총선에서는 힘들더라도 이 다음 국회, 이십일 대 국회에서는 충분히 논의가 가능한 사안이라고 생각됩니다.
예.
네, 어쨌든 내각제 얘기하시면 더 연동형도 어려운데 내각제는 더 의아하신 분들도 많으실 텐데 국민적으로 더 지지가 떨어지는 아니긴 한데 현재 내각제에 대해서.
예.
왜냐하면 자기가 직접 그 어떤 그 대통령을 뽑고자 하는 열망들이 시민들에게 있는 것도 사실이거든요.
음, 네.
그렇기 때문에 내각제를 여기 사실 묶어버리면 정치 뭐 그러니까 제도개혁, 선거제도개혁은 정말 더 느려질 것 같고 지금 어쨌든 패스트트랙 얘기가 계속 나오는 건 다음 총선이 사월에 있는데 패스트트랙을 그 신속 처리안건 지정하면 십일 개월이 소요됩니다. 그래서 다음 선거 때 바뀐 제도로 투표하느냐 아니냐, 요게 지금 이 삼월에 아주 중요한 국면 같고요. 근데 오늘 거기에 대해서 제일 야당 원내대표가 우리는 전혀 협조할 생각 없다고 못을 박았으니까 뜨거운 삼월이 될 것 같네요.
음. 네, 알겠습니다. 전망을 하셨는데 지금 시간 이십 초 남았는데요. 예, 이게 제일 큰 문제 같습니다. 국회 또 닫힐 것 같은데요, 지금.
그러니까 그게 저는 좀 오늘 아까 그 나경원 대표가 그 사실은 좀 좋아했다는 얘기를 듣고 사실 가슴 아픈 게 국회는 자기들이 좋고 싫고가 아니라 국민들이 어우러져 살아야 되잖아요. 우리 대신 해가지고 만나서 그러니까 지지고 볶아야 됩니다.
음.
싸우더라도 만나야 되는데 저렇게 그냥 평행선 타겠다 그러고 자기 어떤 인기성 발언만 하는 건 정말 정치인으로서 특히 원내대표로서는 오늘 정말 빵점이다.
네.
너무 실망이다.
음.
이런 얘기하고 싶습니다.
저는 트럼프 대통령 말 인용하고 싶습니다. 배드 딜보다는 no deal이 낫다.
음.
미세먼지 법안에 대해서는 합의했기 때문에 내일 통과될 것이고요.
예.
선거제나 이런 공수처법에 대해서 배드 딜, 섣부르게 국민적 공감대 없이 합의 통과시키는 것보다는 no deal 상태로 두고 협상을 점점 더 신중하게 하는 것, 이게 꼭 나쁜 것만은 아니라고 봅니다.
음. 음. 네, 알겠습니다. 일단 처리해야 될 거 빨리 국민들한테 지급할 거 빨리 처리하고 그다음에 좀 장기적으로 시간을 둬야 될 거는 시간을 두되 국회는 일단 열어놔야 된다.
열어야죠.
네, 무조건 열어야 된다.
네.
알겠습니다. 두 분 저 같이 또 한번 나와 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네, 화 많이 나신 것 같은데.
아, 비례, 왕년의 비례니까요.
예, 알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왕년 비례대표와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예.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